한국비엔씨 3분기 실적을 재무제표와 함께 정리해 보겠습니다. 3분기 매출은 223억 원으로 2분기 대비 9.4% 감소했고 영업이익은 적자로 전환되었습니다. 매출이 줄어들면서 매출이익률도 줄었다고 볼 수 있고 비용이 많이 나와서 적자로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. 특히 2분기 대비 경상연구비가 2배 가까이 늘어났네요. 증가한 금액이 약 9억 원입니다. 부문별로 보면 제조업, 도소매업이 전반적으로 매출이 소폭 줄었고요. 수익률 역시 두 부문 모두 적자가 되었네요. 그나마 제조업은 2분기 대비 수익성이 개선되었습니다. 더 세부적으로 보면 미용 성형용 매출이 크게 줄어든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수술 시술용 부문이 매출이 늘었지만 나머지는 2분기보다 못한 상황입니다. 지역별로도 전체적으로 감소했고 지금까지 매출이 워낙 좋았다가 수주가 좀 줄어들었나 싶네요. 가동률을 보면 시린지는 확실히 생산량, 가동률 모두 많이 줄어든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다만 앰플은 2분기보다 소폭 줄었지만 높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. 재고를 보면 역대 최대로 늘었는데 특히 제품이 많이 늘었고 재공품도 늘었어요. 저만의 생각은 전반적인 수요는 줄어들었는데 원재료도 늘었고 하는 걸 보면 얼마 전에 중국의 필러가 승인된 것을 준비하는 게 아닌가 하는 추측을 해봅니다. 안 그러면 생산량을 많이 줄이고 원재료도 줄었을 것 같거든요. 재무 상태를 보면 현금은 조금 줄었고 부채는 소폭 늘었습니다. 유동성은 유동자산은 줄고 유동부채는 늘면서 유동비율이 741%로 떨어졌지만 재무적으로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. 현금 흐름은 영업현금이 지속적으로 감소하면서 이번에 영업현금이 유출로 전환되었어요. 주가는 23년 이후로 계속 증가하는 추세지만 21년 수준에는 한참을 못 미칩니다. 25년에도 주가가 4,000원대 머물고 있다가 5월에 국내 필러업계 최초로 중국의 품목허가 승인을 획득했다는 소식에 상한가가 갑니다. 중국의 심사가 엄격하다는데 2년 6개월 만에 받았다고 하네요. 그 이후로 6,000원대까지 찍었지만 다시 조정을 받게 됐어요. 그 이후로 다른 필러 제품들도 계속 승인을 받았음에도 5,000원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는데 11월에 바이오 쪽으로 수급이 몰리면서 한국비엔씨도 주가가 급등하여 6,000원을 터치를 했었습니다. 하지만 AI 고평가 우려로 증시 자체가 안 좋아지면서 상승은 단기간에 그쳤고 상승분을 반납한 상태입니다. 한동안 보톡스, 필러 등 수요가 많아서 실적이 좋았는데요. 그 효과가 점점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. 보통 4분기에 실적인 좋은 경향이 있는데 그 부분과 함께 중국 쪽의 필러 매출이 반영되는지와 지금 한국비엔씨가 투자한 기업들의 비만 치료제, 암 치료제 등의 성과가 나야 의미 있는 주가 상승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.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